양희찬은 경찰서에 자수를 하려고 했으나 가려던 도중에 탁비서의 차에 치여 의식불명이 되어버렸습니다. 병원으로 도착한 양희찬의 증세는 아주 위중한 상황입니다. 우혁에게 의사가 마음의 준비를 하라는 말을 듣게 되었어요. 영란은 양희찬의 사고의 영상을 보게 되는데요. 탁비서의 모습이 보였고 장기윤의 지시라는 걸 알게 됩니다. 영란은 장기윤의 집으로 달려갔지만 기윤은 돌아가라는 말을 했고 서희재가 문을 열어줍니다. 영란은 기윤의 뺨을 후려쳤고 기윤은 눈을 부라리며 양희찬이 뺑소니 차에 치여 병원에 입원을 하고 있는데 폭행죄로 감옥 가게 해 준다는 말에 시청자로서 분통이 터집니다. 살인교사죄가 바로 장기윤인데 말입니다. 우혁은 기윤을 찾아가 한 대 후려갈기고 양희찬의 살인교사를 한 사람이 바로 장기윤이라고 말하는데요. 모르는 일이라고 잡아떼는 장기윤. 뒤이어 경찰들이 들이닥쳤고 기윤은 경찰서로 향합니다. 다음 회차에서는 체포된 장기윤은 풀려나는데요. 야비한 장기윤은 살인교사를 한 것이 아닌 탁비서가 혼자 한 일이라고 누명을 씌워서 풀려나는 듯 하네요. 탁비서가 제대로 된 선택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양희찬을 죽이려고 한 단독 범행이라니 탁비서의 분노가 시작되기를 기대해봅니다. 다음 전개들을 지켜봐야겠습니다.